고린도전서 13장에는 사랑은 자랑치 아니하고 하는 대목이 나오죠. 예, 거기에는 자랑하지 말라고 했는데 예레미야서에는 자랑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상반된 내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그 내용의 말씀은 개인에 대한 자랑은 하지 말라는 뜻이 되겠고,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내용은 자랑을 하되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 진리는 자랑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몸과 이 영혼 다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또 지으셨고 하나님이 개인 개인에게 그런 어떤 특별한 재능들을 다 허락하셨기 때문에 결국은 알고 보면 내 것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의미로서 하나님께서는 자기는 자기 자신은 자랑해서는 안 된다. 이미 자신을 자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그 진리의 차원을 벗어난 것이다 라는 것으로 일깨워 주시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다 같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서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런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이 굉장히 독선적이고 독재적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겠습니다만, 우리 인생이 그렇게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을 떠나버릴 줄을 하나님이 아시니까 그렇습니다. 창세기 바벨탑을 쌓을 때 그 역사도 한번 보세요. 하늘 꼭대기까지 우리의 탑을, 우리의 성을 건축하자. 그렇게 점점 점점 그 탑이 높아지고 그 꼭대기가 점점 하늘을 치솟게 되니까 사람들은 이제 점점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망각해버리기 시작합니다. 보이는 것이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바벨탑이 눈에 들어오니까 말이죠. 그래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잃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서 자신이 자꾸 드러나게 되고 자랑을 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독생자를 아끼지 않을 만치 사랑해 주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당신의 어떤 그 영광만을 위해서 이렇게 이런 말씀을 절대 주신 것이 아닙니다. 왜 이렇게 하라고 했냐면 결국은 전부가 우리 위해서입니다. 사람은 자랑하기를 좋아하고 뭔가 나타내기를 좋아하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구원의 길과 천국길하고는 자꾸만 멀어져 가니까 이래서 용사는 용맹을 자랑치 말고, 부한 자는 부한 것을 자랑치 말고, 또 지혜가 있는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오직 자랑은 이것으로 할지니 하나님을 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또 사랑하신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진리의 말씀, 이런 것은 자랑해도 좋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항상 자랑할 수 있는, 또 이 복음과 이 진리를 자랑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